조희대 대법원이 왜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에 대해서 파기환송을 이틀 만에 했는지 그 의혹을 규명해야 합니다. 왜냐하면 이것은 민주주의를 파괴하는 일이었습니다. 국민들은 사법부에 묻습니다. 왜 민주주의를 파괴하려고 했는지 그 의혹에 대해서 밝혀야 합니다. 조희대 대법원장은 국회에 와서 그 사법 쿠데타에 대해서 해명해야 합니다. 왜 그런 짓을 벌였는지 국민들께 그 물음에 대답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. 국민의힘 의원님들, 본인들이 이 의혹 제기에 대해서 고발도 하셨습니다. 고발하셨으면 이 의혹에 대해서 해명을 하고 확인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. 왜 사법부는 성역입니까? 사법부가 대선에 개입했는데 왜 국민들이 못 묻습니까? 조희대 대법원에서 민주주의를 무너뜨리는 국기문란을 저질렀다고요. 그 사법 쿠데타에 대해서 이틀 만에 벌어진 사법 쿠데타에 대해서 우리가 국회에서 국민들을 대리해서 물어야 합니다. 조희대 대법원장부터 시작해서 그 사법 쿠데타에 가담했던 대법관들과 재판연구관들과 법원 관계자들에 대해서 왜 그 사법 쿠데타가 이루어졌는지 국회에서 물어야 될 우리의 의무가 있는 것입니다.